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찜이뇨 하고 크게 다투는지라. 사사기 팔 장 일 절. 불평이 아닌 감사를 선택하라. 매사에 불평하고 트집 잡고 화가 많은 사람은 타인에게 폭탄 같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모두가 불편하고 불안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마음도 언제나 바늘방석일 것입니다. 그런 분을 만나면 너무 안됐고 서글프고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을 혹독하게 괴롭혔던 미디안과 여러 민족들을 몰아낸 기드온에게 에브라임 사람들이 자신들과 함께 싸우지 않았다고 트집 잡고 다투었습니다. 고마워하고 개선장군처럼 대해주지는 못할망정 시비 걸고 싸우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다행히 기드온이 겸손하게 그들을 대해서 다툼은 끝났지만 정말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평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이고 스스로 자신을 심각하게 괴롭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상에는 항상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도 불평거리가 있기만 하고 감사의 조건도 있습니다. 결국 불평하는 사람은 자신이 불평을 선택한 것이지 감사할 것이 없어서는 아닙니다. 불평과 원망 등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에 가득 차고 밖으로 분출되기 전에 생각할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불평부터 하고 화부터 낼 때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일방적으로 불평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을 하기 시작하면 감사와 기쁨이 늘어날 것입니다. 그것은 타인과 자신에게 주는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